구독자 여러분님 안녕하십니까? 김태영 이사입니다. 오늘은 그 이십오 년 삼월 이십삼 일 일요일 저녁입니다. 이제 마지막 주 일주일 남았습니다. 그 주말에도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왔고요. 지금 이제 아무래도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 많아서 또 이월보다 삼월이 더 조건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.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앞으로 남은 일주일이 어 이십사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, 이십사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그 기간이 아마 역대 저희 판매에서 가장 조건이 좋은 오 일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구독자님들이나 이렇게 차를 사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지금 남아있는 오 일간, 오 일이라고 해도 실제적으로 사실 수 있는 기간은 월화밖에 안 되죠. 수목금은 뭐 서류 준비하고 이것저것 해야 되니까요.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영상을 아마 화요일 정도 올리면 좀 빠른 피드백 가서 저한테 굳이 안 사셔도 됩니다. 그렇지만 다른 딜러한테 사시더라도 빨리 결정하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구입 이렇게 조건으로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저랑 또 인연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면은 뭐 다른 데서 견적을 받으셨거나 아니면은 그 저한테 또 견적 요청을 하시면 그 상황에 맞춰서 고객님한테 니즈 파악을 정확하게 해가지고 가장 좋은 조건으로 이렇게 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저한테 전화 오는 게 뭐 저한테 물어보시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저는 어 이십칠 년간 자동차를 팔았고요. 십칠 년 동안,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구 년부터 이천구 년 팔월부터 지금 벤츠 한성자동차에서 근무를 하면서 영업이사를 이제 십 년 전 이천십육 년에 달아가지고 지금 십 년 차 영업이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영업이사지만 이 판매왕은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요. 그래서 뭐 판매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고객 관리나 이런 조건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또 고객님한테 최대한 좀 잘해드리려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믿고 하시면 되고, 뭐 견적은 뭐 시간에 상관없이 언제든 문자나 전화 주시면 최대한 빠른 피드백으로 해가지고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 일월 달에 월 초에, 일월 초에 굉장히 전화가 많이 오시다가 이월 초에 조금 뜸하다가 이제 지난주부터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. 오시는 게 이제 다, 다 그래요. 물어보는 게 이사님 지금 차를 사실 때, 살 때 가장 좋은 시기가 언제입니까? 전 당연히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지금 이제 사실 S클래스도 지난달 대비 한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가 올라갔고 업이 됐고요. E클래스도 굉장히 좀 이십오 년식이지만 예전에 이십사 년 수준까지 굉장히 업이 됐습니다. 그리고 뭐 씨엘에이, 씨엘이 쿠페 뭐 이런 차들 자체도 굉장히 조건이 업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벤츠를 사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삼월 마지막 주에 좀 신경을 쓰셔서 이렇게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상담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. 그렇지만 제가 통화 중이면 제가 또 중요한 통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끝나면 바로 피드백해서 전화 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 아시겠지만 모든 전화 제가 다 받습니다. 저는 뭐 비서들은 좀 많이 있습니다. 다섯 명을 쓰고 있지만 저희 비서 어시스턴트들은 고객 그 에이에스나 사후 관리에 이제 투입을 하는 거고요. 모든 상담은 제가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믿고 하셔도 되고, 뭐 제가 이렇게 이렇게 나온 다음에 뭐 다른 사람이 상담하고 이런 거 절대 없고, 제가 그 성심성의껏 아무리 바쁘더라도 상담 부분이랑 출고 관리까지 모든 프로세스는 제가 다 이렇게 철저하게 관리해 가지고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뭐 믿고 하셔도 되고, 제 견적을 토대로 해서 다른 쪽에서 진행하시는 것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한번 기회 주시면 잘 맞춰가지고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좀 벤츠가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. 어렵다는 게 어 아무래도 이제 신차 효과가 지금 많이 없어가지고 E클래스도 일 년이 좀 넘었고요. S클래스는 지금 사 년째가 되다 보니까 신차 효과가 없는데 그만큼 안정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차 자체가 굉장히 안정이 돼서 이제 처음에 S클래스 나왔을 때 삼 년 전만 해도 굉장히 컴플레인이 심했거든요. 전자장비가 워낙 많이 바뀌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경고등이 뜰 수도 있는 건데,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안내가 좀 미흡하고 신속한 사후 관리 못해서 문제가 많았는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 그 지금 사시는 차가 가장 좋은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사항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저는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고객님들한테 최대한 좋은 피드백과 좋은 조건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화 주십시오.